이 제이공항 환경영향평가에서 다룰 쟁점을 짚어봅니다. 오늘은 멸종위기종 철새인데요. 이 전문가들은 해마다 이곳을 찾는 멸종위기종 일 급인 저어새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이 공항공사가 진행되면 사실상 제주에서 월동하는 이 저어새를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. 보도에 강인희 기자입니다.
제이 공항 사업 예정지 인근에 있는 철새도래지. 멸종위기종 일 급이자 천연기념물인 저어새 무리가 올해도 제주를 찾았습니다. 종달리에선 먹이를 분주하게 찾고 쉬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. 전 세계에 육에서 칠천 마리밖에 남지 않은 저어새. 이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나라 서해안 무인도 등에서 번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서해안을 포함해 일부 중국과 러시아에서 번식한 저어새 등 상당수가 매년 월동지나 기착점으로 제주 하도리와 종달리 철새 도래지를 찾고 있습니다.
삼사십 마리가 월동하는 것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그 드문 일이고, 경관 자체가 화산암지대의 습지가 되어가지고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도 독특한 곳이기 때문에
이 제이 공항 전략환경영향평가서에는 이곳 하도리 철새도래지의 기능과 이곳을 찾는 저어새 등 법정 보호종들의 중요성에 대한 설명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. 국토부는 법정보호종이 번식해 항공기와 충돌 가능성이 있다면서도 공항 공사가 진행되면 자연스럽게 다른 곳으로 떠날 것이라며 점검 계획을 마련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사실상 제주에서 월동하는 저어새를 볼 수 없게 된다는 얘기입니다.
저어새가 서식하는 곳을 대체 서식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방해 요인에 의해서 결국에는 또 이동할 가능성이 좀 높죠. 제주도로서는 보존해야 될 우리 유산을 멀리 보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.
환경영향평가에서 쟁점이 될 조류 충돌과 대체 서식지 문제, 항공공학적 접근만이 아닌 다양한 시각으로 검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인희입니다.